병행 제어, 갱모연년 Videos 투 데이터베이스 병행 제어 기법 문제. 데이터베이스 병행 제어 기법 갱모연년 아이디비 일관성을 위한 동시성 제어의 정의 및 필요성 정의. 다수의 트랜잭션이 동일한 데이터에 동시에 접근하려고 할 때 각 트랜잭션이 독립적으로 수행된 결과를 보장하는 기법. 필요성 트랜잭션 처리 결과의 직렬성 보장, 동시 실행 트랜잭션 수를 최대화, 데이터 무결성 보장, 병행 작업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비일관성 방지, 갱신 손실한 트랜잭션의 갱신을 다른 트랜잭션이 덮어서 갱신 무효화, 현황 파악 오류 읽기 작업 트랜잭션이 쓰기 작업 트랜잭션의 중간 데이터를 읽어 일관성 손실, 모순성 한 트랜잭션이 여러 데이터를 갱신하는 동안 다른 트랜잭션이 어떤 것은 갱신 전 값을 읽고 어떤 것은 갱신 후 값을 읽어 불일치 발생, 연쇄 복귀한 트랜잭션이 rollback 연산을 수행하는 도중 다른 트랜잭션이 rollback될 데이터를 읽어 발생하는 오류. 칠 아이아이 데이터베이스 동시성 제어 기법 기법 설명 항목 상세 설명 timestamp 정의. 트랜잭션 순서를 미리 선정하는 시스템 전체에서 유일한 값을 기준으로 직렬 순서를 결정하는 기법 구현 방법. 시스템 시계 트랜잭션이 요청될 때 시스템 시간을 timestamp로 활용. 논리적 계수기 트랜잭션이 요청될 때마다 증가하는 시스템 내 계수기 활용. 수행 방식 쓰기 트랜잭션 T 읽기 트랜잭션 T 특징 locking이 없어 deadlock 미발생. locking과 deadlock 탐지에 소요되는 전송 overhead 감소. 연쇄 복귀는 보장하지 못함. locking 정의. 트랜잭션이 작업 수행을 위해 접근한 데이터에 다른 트랜잭션이 접근할 수 없도록 차단하는 독점적 제어 권한을 활용하는 기법. 연산 유형 공유 lock write 없는 트랜잭션이 공유 lock을 설정하고 다른 트랜잭션의 데이터 조회 허용. write 포함된 트랜잭션은 lock 해제 대기. 독점 lock 독점 lock을 설정한 트랜잭션의 read, write 권한 독점 부여. 다른 트랜잭션 접근 불가하며 shared lock도 설정 불가. 수행 방식 locking은 트랜잭션 내에서 lock과 unlock이 섞여서 발생하면 직렬성 보장 불가. locking 기법의 한계 보완을 위해 이 phase locking 기법이 등장하였으며 lock 수행 단계와 unlock 수행 단계 두 단계로 locking 수행. 제백삼십 회 정보처리 기술사 기출문제 해설집 Copyright 이천육 by IP All Rights Reserved 팔 특징 locking 단위 작을수록 overhead 증가, 공유성 높음. locking 단위 클수록 overhead 감소, 공유성 낮음. 낙관적 검증 정의. 같은 데이터를 동시에 수정하지 않을 것이라고 가정하고 트랜잭션 종료 시 다른 트랜잭션에 의하여 값이 변경되었는지 검증하는 기법 구현 요소 판독 단계 데이터 사본을 생성하여 읽기와 갱신 수행 확인 단계, 충돌 직렬 가능성 검사 기록 단계 간섭 있는 트랜잭션은 재실행, 간섭 없는 트랜잭션은 결과 쓰기 작업 수행. 수행 방식 트랜잭션의 실행을 삼 단계로 나누고 단계별 timestamp 설정 확인 검사 조건 세 가지 중 하나 이상 만족하는 경우 트랜잭션 간 간섭이 없는 것으로 간주하고 쓰기 작업 수행. 제백삼십 회 정보처리 기술사 기출문제 해설집 Copyright 이천육 by IP All Rights Reserved 구 특징 deadlock 없음, 연쇄 복귀 없음, 순환적 재시작 발생. 다중 버전 병행 제어 구현 방법 정의. 여러 버전의 데이터 값을 저장하며 트랜잭션 시작 시점 이후 변경된 값을 발견하면 저장된 일관성 있는 버전을 활용하는 기법 접근법. Multi generation architecture 데이터베이스에 다중 버전의 레코드를 저장, 불필요할 때 저장해둔 레코드 버림. PostgreSQL, Firebird, SQL Server 해당. Undo segment architecture 최신 버전의 데이터만 데이터베이스 내에 저장, undo를 이용해 이전 버전의 데이터를 재구성.
오라클, MySQL, InnoDB 해당 수행 방식 multi generation architecture. Tuple을 업데이트할 때 new tuple을 새롭게 추가하고 old tuple은 유효 범위를 마킹하여 처리. Undo segment architecture 에스씨엔이 더 최신인 블록은 undo segment에서 조회 특징 log를 대기하지 않으므로 동시성 구현 뛰어남. 과거 버전 데이터 저장 및 아이오에 따른 overhead 증가 끝.